안녕하세요, 서누파파입니다. 어, 오늘은 고무보트로 나오지 않고요. 어, 선상으로 한번 해보러 나왔습니다. 어, 오늘 배는 빅토리오, 어, 빅토리오를 타고 문어 선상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배가 오월달에 진수된 거라 배가 아직 새 배예요. 쌤뺑이. 배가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 어, 이 배 타고 오늘 문어 낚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자, 왔어요, 왔어요. 어? 쓰레기인가? 문어인가? 뭐가 왔어요. 에이, 또 첫 수가 또 문어가 왔네요. 문어가. 에게. 자, 너는 첫 수니까 오늘도 첫 수는 문어. 아빠 데려와라. 자, 왔어요. 또 왔어요. 자, 문어가 왔어요. 두 마리째. 어, 따다. 어, 저거. 자, 또 왔어요. 문어가 온 것 같은데 가볍네요. 자, 또 왔습니다. 문어가 왔습니다. 자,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걸렸습니다. 자, 어우, 치네요. 자, 어우, 이거. 자, 으아! 사이즈 좋은 거 올라왔습니다. 한 대 맞고. 오, 옆에도 왔습니다. 잘 나오네요. 자, 옆에도 나왔습니다. 오, 사이즈 좋네요. 자, 막 여기저기 더블 히트 난리가 아닙니다. 오, 사이즈 엄청 크네요. 거의 키로급 나왔습니다. 자, 왔어요. 에게, 너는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했다. 에이씨. 자, 이번엔 엄마 모시고 와라. 자, 또 왔어요. 왔어.
자, 돌을 품고 왔습니다. 돌을 품고 왔어요. 자, 빅토리오 오늘 아침부터 잘 나오네요. 여기저기 더블 히트 하고 있. 비가 무지막지하게 옵니다. 겁나게 오네요. 야, 촬영이 조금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. 카메라 좀 꺼놓겠습니다. 자, 간만에 한 마리 왔습니다. 간만에. 네, 오늘은 보시다시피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많이 오고, 어, 주의보 떨어져 갖고 해경에서 들어오라고 그러네요. 어, 들어오라고 그래서 오늘은 조기 입항을 합니다. 어, 열 시 조금 넘은 것 같아요. 한 네 시간? 네 시간 정도 낚시를 했고요. 어, 오늘 잡은 조과는 여덟 마리네요. 여덟 마리. 예, 여덟 마리 잡았습니다. 여, 여기 뒤에 빅토리오, 어, 오늘은 뭐 좋은 조과 있기를 바랬는데, 어, 어쩔 수 없이 입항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